데살로니가전서 2장 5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아멘. 복음은 아첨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도 마찬가지고 또한 우리가 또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고 또 복음에 따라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이 아첨하는 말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첨하는 말이 실제로 어떻게 나타나느냐 라고 할 때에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필요한 하나님 앞에서 참된 진리 앞에서 먼저 이 회개하는 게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믿고 또 그렇게 우리가 전하면은 그것이 결국은 아첨하는 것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보면은 첫 번째 이 현실에 대해서 이 과대평가하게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어떤 미래에 또한 내가 복을 얻을 것을 또한 일방적으로 그 약속하는 것, 이제 그것이 이제 아첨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문제는 이 미래가 바뀌기 위해서 내가 현실에 무엇을 바꿔야 돼. 바꿔야 되는데 그 바꾼다는 것은 내가 그 과거에 하던 어떤 것을 버려야 되죠. 그게 바로 회개입니다. 뭔가 교정이 되어야 되고 회개가 되어야지. 그래서 뭔가 현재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변화되고 바뀌는 것이 있어야지 미래가를 바뀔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현재 아무것도 내가 뭐 고치거나 바꾸거나 회개하는 것 없이 내 미래가 지금과 달리 어떤 복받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미래로 바뀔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고 그렇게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실은 아첨하는 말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이야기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아첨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고 부활에 이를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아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내 자신을 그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종노릇하던 바로 그 옛자를 내가 버리지 않고 내가 예수님을 께서 주시는 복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또 내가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도 예수님이 주시는 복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이게 다 결국은 아첨하는 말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도 뭔가 내 마음에 이렇게 찔림이 있느냐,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은혜들을 소망하면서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뭔가 나에게 이제 가능성이 생겨요. 내 삶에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불편할 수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불편하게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쁘게 받아들여야 돼요. 왜냐하면은 내가 변화될 가능성이 내 삶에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깨닫지 못하는 주님의 진리의 빛이 나에게 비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주님께서 주시는 지금까지 얻지 못했던 새로운 은혜와 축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여요. 그래서 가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설교 말씀을 나를 뭐 콕 찍어서 그렇게 회개하라고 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서 이게 기분이 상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오히려 사실은 만약에 정말 말씀을 듣고 내 마음에 찔리고, 아, 지금 설교 말씀이 진짜 나한테 직접 개인적으로 하는 말씀처럼 들린다면은 사실은 그건 축복의 말씀이죠. 응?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이 나한테 직접 말씀해 주시기를 원한다면은 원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오는 것, 또 주님 말씀을 듣고 성경 말씀을 보는 것도 다 그런 것 아닙니까? 나한테 적용이 되지 않으면 그 말씀이 나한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내가 그렇지 않은데, 응?
내가 뭐 그렇지 않은데 일방적으로 거짓으로 뭐 나를 모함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런 말씀이라면은 당연히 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아니고 뭔가 내 마음에 찔리는 것이 있다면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축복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여야죠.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베드로가 그 기독교 역사상 첫 번째 기독교가 이제 탄생한 그 이후에 첫 번째 설교에서 마지막에 사실은 그 설교의 결론이 정말 가슴 정말 불편한, 듣기 싫은 말이었죠. 응? 듣기 싫은 말 정도가 아니라 메시아이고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인 바로 그 주님이신 바로 예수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 주님이란 말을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보면은 구약에서 이야기하는 그 여호와 하나님인데, 여호와 하나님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이렇게 이야기함으로써 그 설교가 결론이 끝난단 말이죠. 그랬을 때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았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걸 불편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우리가 정말 그런 잘못을, 그런 죄를 저질렀는데, 우리가 그런 죄인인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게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이제 그 진리를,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제 그것을 적용해서 내가 그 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회개해야 되는지 이제 그것을 오히려 질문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베드로의 그 기독교 역사의 첫 번째 설교를 보면은 그것이 이제 어떻게 아첨하는 말이 아닌지, 하나님의 복음은 아첨하는 말과 어떻게 다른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은 이제 구약 성경에도 계속 나타나는 주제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거짓 선지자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와 관련해서 특별히 이제 남유다 왕국이 멸망할 때의 과정을 보면은 잘 나타났죠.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들은 계속 거짓 선지자들과 이렇게 투쟁을 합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과 우리가 구약 성경을 기록한 뭐 이사야, 예레미야 뭐 이런 선지자들과 계속 충돌을 하는데 이유가 뭐죠? 사람들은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기 좋아하고 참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좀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 싫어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선지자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자꾸 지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 그리고 또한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더 하나님께서 너희가 잘못한 것을 그냥 두시지 않을 것이다. 너희들이 그러니까 더 회개해야 된다. 그렇게 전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듣기 싫어서 결국은 그 선지자들을 핍박하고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그 뭐 이사야 선지자도 죽이고 또 예레미야 선지자도 보면은 그 많은 핍박을 당합니다. 그래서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할 것이다. 근데 이제 거짓 선지자는 어떻게 합니까? 이제 유다 왕국의 멸망이 눈앞에 목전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야, 너희들 괜찮아. 너희들 아무 일 없을 거야. 너희들은 평안할 거야. 응? 그러면서 뭐 그냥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키시기 때문에, 응? 하나님께서 바로 너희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 어떻게 멸망하겠냐. 하나님 다 지켜주실 거야. 그러면서 오히려 그 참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그 선지자들을 핍박합니다. 당연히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를 좋아하죠. 그러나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따랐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결국은 유다 왕국은 멸망하고 비참하게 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약 성경이 사실 보여주는 큰 주제가 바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구약 성경 말씀을 보면은 사실은 선지자들의 그 예언을 보면 전부 다 회개하라는 말씀이 대부분이. 그리고 또한 이 구약에서 뭐 역사서에서도 보면은 다윗과 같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다윗의 좋은 면에 대해서도 뭐 이야기를 하지만 그런 부분은 짤막짤막하게 언급하고 넘어가는데, 그 다윗 왕의 그 범죄한 것이나 또한 그렇게 할 때 그가 그 죄 때문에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초래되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기술을 하고 있죠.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복음을 전하실 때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시죠. 그래서 회개를 이야기하지 않고 복음만을 이야기하는 것, 하나님의 축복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다 아첨하는 말이다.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 알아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세상의 기준에 비춰봐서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세상에서도 그렇죠. 세상에서도 뭐 개인도 마찬가지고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고 계속 이 회개하도록, 그러니까 변화되도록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없으면은 계속 참된 진리에 기초한, 진실에 기초한 그러한 비판적인 기능이 상실이 되면 그런 국가는 부정부패로 결국은 망하죠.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과정도 무엇입니까? 공부가 뭡니까? 계속 내가 모르는 것을 계속 발견해가는 과정이. 시험 공부가 뭡니까? 계속 문제를 풀어보고 내가 뭘 알지 못하는지, 내가 어떤 부분에서 틀렸는지 이걸 계속 발견하는 게 사실은 이제 공부하는 과정이죠. 내가 학생들이 그래서 미리 뭐 모의고사도 보고 미리 문제집을 풀어보고 뭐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모르는 부분을 발견한 거예요. 근데 문제집을 풀어보면 대부분의 이제 내가 모르는 것들이 이제 미처 알지 못하던 것들이 드러난단 말이죠. 그러나 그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은 내가 실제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틀렸는가, 내가 무엇을 알지 못하는가, 이것을 계속 발견하기 위해서 사실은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보완을 해야지 내 성적이 올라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뭐 세상 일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성장이라는 과정이 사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회개하는 것을 뭐 너무 이렇게 뭐 비관적인 막 우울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사실은 아니에요. 그 사도행전에서도 사도 베드로가 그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에도 회개하라 그러면서 회개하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새롭게 되는 날, 예전 이제 개역 성경에 유쾌하게 되는 날이라고 이제 번역이 되는데, 정말 그 이제 영어로는 리프레시라는 말인데 말 그대로 완전히 마치 우리가 목욕을 하고 나면 온몸에 땀을 많이 흘리고 뭐 그렇게 몸이 더러워진 상태에서 불편하고 또 불쾌한 그런 상황에서 내가 깨끗이 샤워를 하고 깨끗이 씻고 나면은 몸이 상쾌해지는 것처럼 그게 바로 회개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내가 그런 하나님의 회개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내가 내 자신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 우리가 주일 설교 말씀을 통해서 계속 나누었던 것처럼 내 안에 있는 죄와 사망의 권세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할 것 같으면은 내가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변화가 없고, 변화가 없을 뿐만 아니라 계속 어떤 문제가 우리 안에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으면은 이제 그것들이 결국은 다 우리의 삶에 현실적으로 그 효과가 나타나게 돼 있는 거죠. 내가 정말 완전하면은 이미 천국이 다 이루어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그래서 겸손하게 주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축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계속 강조하고 그래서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 히브리서 12장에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십니다. 징계가 없으면은 사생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쉽게 말하면 내가 잘못해서 망하든지 말든지 하나님이 아무 신경도 안 쓰시는 게 되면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 나한테 관심 없는 거예요. 나 하나님한테 버림받은 사람이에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받는 하나님의 자녀냐? 그것을 직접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주님께서 끊임없이 나를 깨우쳐 주시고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고, 그 잘못하는 게 뭐 꼭 뭐 진짜 뭐 사람들 보기에 죄 이런 부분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수준을 우리는 벗어나야 되죠. 그건 신앙에 세례하고 세례받고 회개하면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 보기에 그러한 죄의 문제 정도는 벗어버려야죠. 당연히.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그 장애물이 되는 우리 자신의 그러한 부정한 것들, 내가 미처 깨달아 알지 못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을 계속 이렇게 발견하면은 그게 하나님께서 계속 끊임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로 하여금 내가 성장하게 만드시고 나에게 더 큰 그만큼 내가 그전 내가 경험하지 못한 더 큰 축복을 주시는 그러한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0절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그래서 11절 말씀에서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결국 그런 은혜를 받는 것이 바로 복음이죠. 우리가 세상 일에서도 뭔가 이렇게 훈련을 그만큼 많이 받으면 그만큼 우리가 많은 좋은 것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그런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회개하고 내가 단순히 그래서 이 좁은 의미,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가 부족한 부분, 단순히 뭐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내가 해야 될 일, 하나님의 축복. 그래서 우리가 이 회개라고 생각할 때 단순히 뭐 하지 말아야 될 일에 대해서만 생각합니다만, 그렇게 생각해서는 그것만 해가지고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못 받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불편하지만 싸워야 돼요. 싸워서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회개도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가 이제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무엇이냐, 이런 차원에서 넘어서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라는 것을 바라보는 그러한 관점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그래서 단순히 뭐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 내 안에 잘못된 부분들을 지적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해야 되는데 하지 않는 일들을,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또 부담스럽죠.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항상 초점을 거기에 두는 게 아니라 내가 그런 회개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느냐, 우리가 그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축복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내가 뭔가를 이렇게 그 열매들을 내가 거두는 것, 열매들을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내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믿음인데 믿음이 뭐냐? 회개예요. 내가 해야 될 일은 회개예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이미 다 예비가 되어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내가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그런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데 장애물이 되는 것들이 내 안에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그러한 장애물만 제거하면은 하나님의 축복은 저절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아첨하는 말만 좋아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이 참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핍박하고, 그래서 참 하나님께서 보는 선지자들을 핍박할 뿐만 아니라 죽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느냐? 그럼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에 서 있느냐? 아니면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회개하고 따르는 자리에 설 것이냐? 우리 자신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주님, 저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축복 얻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 그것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깨우쳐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제가 변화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금까지 얻지 못했던 그런 축복의 자리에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